안녕하세요. 우먼라이프 채널입니다. 네, 전번 영상에서 제가 유방과 자궁에 혹이 생겨서 수술받은 후기를 여러 편 올렸는데요. 제가 몸이 여기저기가 아프고 또 통증에 시달리고 수술도 받고 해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몸이 안 좋아졌을까, 이 지경까지 왔을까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요. 원인을 몇 가지로 분석을 해봤습니다. 참고로 저는 술, 담배 일절 안 했습니다. 지금까지. 그 첫 번째 원인으로는요, 내 몸의 해독 시스템이 잘 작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네, 우리는 오염된 환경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. 그리고 농약이 들어있는 음식물을 먹고 각종 플라스틱에서 나오는 환경 호르몬이 여기저기 몸에 축적이 돼 있습니다. 또 우리가 음식물을 먹고 대사하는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나와서 내 몸 여기저기 세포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참고로 저는 20살 때부터 화장을 했고요. 23년간 단 하루도 거의 화장을 안 한 적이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늘 피부 트러블에 시달렸고요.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또 짙은 화장을 하고 또 그런 악순환이 반복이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늘 각종 여드름과 지루성 피부염을 달고 살았고요. 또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피부과라든지 각종 화장품, 클리닉 같은 데를 가가지고 정말 몇 억 정도를 썼습니다. 그런데도 고쳐지지가 않았어요. 네. 제가 작년에 우연히 중금속 검사를 해봤는데요. 제 중금속 중에서 수은하고 납 중독이 엄청 수치가 높게 나온 거예요. 일반인에 비해서. 그게 제가 이렇게 20년 넘게 지속적으로 화장을 해와서 그러지 않았나, 그 원인을 찾아봤고요. 그런 독소들이 여기저기 내 몸에 쌓여있으니까 혹 같은 게 생기지 않았겠어요? 네. 두 번째 원인으로는 이런 독소들이 해결이 안 되고 환경 호르몬이 내 몸 여기저기에 축적이 돼 있다 보니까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이 찾아왔습니다. 저는 30년간 극심한 생리통에 시달렸고요. 너무 심해서 화장실에서 쓰러진 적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나이가 드니까 예전보다 심하지는 않은데 여전히 생리양도 많고 또 생리통 때문에 진통제를 먹으면서 버텼습니다. 네. 또 36살 때부터는요, 생리불순에 시달려서 생리가 30일 주기, 34일 주기, 36일 주기, 아니면 한 달 건너뛰던가 이런 식으로 길어졌거든요.
또 부정출혈이 찾아와서 언제부턴가 병원에 가면은 너무 이상해서 물어보면은 배란출혈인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, 또 초음파상에 내막이 두꺼워졌다가 얇아졌다가 두꺼워졌다가 얇아졌다 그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. 네, 그렇게 4년을 제가 버텼습니다. 또 질염이 자주 생겨가지고 늘 산부인과 문턱을 닳도록 다녔어요. 또 36살 때부터는 유방에 혹이 여기저기 생기고, 또 작년에는 갑상선에 2mm 정도 되는 결절이 발견이 됐습니다. 이런 여성 호르몬의 불균형은요, 생리불순과 생리통, 각종 혹들, 피부 트러블들을 유발을 시킵니다. 네. 또 세 번째 원인은요, 스트레스입니다. 회사 일 때문에 늘 피곤해서 제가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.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또 시도 때도 없이 헤르페스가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럼 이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네. 이렇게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니까 부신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를 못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에너지 대사 능력이 떨어지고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또 호르몬 분비 기능의 저하가 찾아왔습니다. 그래서 늘 힘이 없고 집에 가면은 아무 일도 못하고 그냥 잠만 자는 거예요. 네. 네 번째 원인으로는요, 제가 늘 소화불량에 시달렸습니다. 네, 소화흡수가 늘 잘 안 돼가지고 먹으면 체하고 또 식도염에 시달려서 이걸 고치기 위해서 제산제를 늘 달고 살았습니다. 네. 근데 이 제산제를 먹으면 위산이 억제가 되거든요. 그러면 위산이 억제가 되면은 또 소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예 밀가루 음식은 못 먹는 거예요. 어쩌다가 비빔국수 한 그릇 먹으면은 거의 하루 이상을 밥을 못 먹는 거예요. 이게 소화가 안 돼가지고. 그러면 거기에서 또 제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밥을 못 먹으니까. 그리고 또 나이가 드니까 이 대사 능력이 떨어져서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찌기 시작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원래 좀 배가 <laughs> 나오긴 했지만, 네. 그래서 또 이게 이런 살이 찌면은 거기에서 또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거든요. 네. 그래서 또 여기에 호르몬 불균형을 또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네.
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을 제가 분석을 해봤고요. 이런 이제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몸에 좋다고 하는 각종 영양제들을 정말 다 사서 다 먹어봤습니다. 네. 그래서 제 몸에 나타나는 반응들을 제가 지켜봤습니다. 네. 이건 내 몸에 맞고 이건 안 맞고. 네. 그 중에서 제가 효과를 봤던 제품들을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안녕.